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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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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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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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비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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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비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아니야. 오늘 예배 드릴 시간이에요.
이래야 선생님 봐봐. 어떻게 하나 보자. 우리 안녕하자. 안녕. 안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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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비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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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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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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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우리 이래가 선생님들이랑 예수님 만나러 와줘서 너무 고마워요. 반가워. 우리 오늘 이래밖에 안 왔어요, 친구들. 다음 주에 만나요. 자, 우리 꿀꿀꿀. 이거 뭐야? 이래야 이거 뭐야? 꿀꿀꿀. 돼지가 찬양한대. 꿀꿀꿀. 오리도 찬양한대. 봐봐. 꿀꿀꿀 아기 돼지도 꽥꽥꽥 아기 오리도 멍멍멍 멍멍멍 아기 강아지도 모두 하나님을 찬양해요. 콩콩콩 엄마랑 나도 짝짝짝 아빠랑 나 흔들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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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 하나님을 찬양해요. 다시 한번 돼지 어딨어? 돼지 돼지 어딨나? 돼지 돼지 어딨나? 오리인가? 이름 뭐야? 꿀꿀꿀 아기 돼지도 깨깨깨 아기 오리 멍멍멍 멍멍멍 아기 강아지도 모두 하나님을 찬양해요. 콩콩콩 엄마랑 나도 짝짝짝 아빠랑 나 흔들흔들 흔들 흔들 흔들흔들 모두 하나님을 찬양해요. 이래야 재밌지? 동물 나오니까 재밌지? 잘 기억할 수 있을까? 자, 출발 고고 하나님 나라.
온 세상 만드신 전능하신 하나님, 온 땅 다스리시는 어이구 잘해. 하나님. 봐봐. 출발 고고 하나님 나라 크신 사랑 감사해. 출발 고고 하나님 나라 함께 찬양해. 짠짠. 어이구 잘하네. 사랑 가득 사랑 하트. 사랑 가득 기쁨 가득 하나님 나라 말씀을 따라서 믿음으로 나가요. 출발 출발 고고 하나님 나라 크신 사랑 감사해. 출발 고고 하나님 나라 함께 찬양해. 다시 한번 출발 고고 하나님 나라 크신 사랑 감사해. 이래 해봐. 출발 고고 하나님 나라 함께 찬양해. 내가 웃네요. 함께 찬양해. 어, 우리 친구들 이거 좋아할 것 같아요. 자, 우리 다음 주에 또 멋지게 해보자. 지난주에 배웠던 거, 세상을 창조하시고 이래도 창조하신 하나님. 하나님 참, 어, 찬양해요.
이거?
세상을 창조하시고 사람을 만드시고 보기에 심히 좋았더라 말씀하셨네. 하지만 그 어떤 세상보다 그 어떤 만물보다 하나님 가장 기쁨은 날 만드심이라.
할 수 있어, 이래도?
이래를 만들고 하나님이 너무 기쁘시대요. 다시 한번. 세상을 창조하시고 사람을 만드시고 보기에 심히 좋았더라 말씀하셨네. 하지만 그 어떤 세상보다 그 어떤 만물보다 하나님 가장 기쁨은 날 만드심이라. 그 어떤 세상보다 그 어떤 만물보다 하나님 가장 기쁨은 날 만드심이라. 아멘. 우리 예쁜 친구들을 만드시고 하나님 너무 기쁘시대요. 우리 친구들 집에서 잘하고 있죠? 자, 우리 또 찬양하자. 꼭꼭 숨어라. 이래 어딨나? 꼭꼭 숨어라.
꼭꼭.
자, 잘 숨어야 돼. 잘 숨어야 돼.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옹기종기 모여 앉은 바로 여기에 하나님이 만드시고 선택한 하나님의 보물 어디 있을까? 누굴까? 누굴까? 바로 너! 빵빵빵빵! 하나님의 보물 딴딴 바로 나! 다시 한번 꼭꼭 숨으세요. 잘 숨으세요.
이래 숨을 수 있지.
안 보이게.
꼭꼭 숨어라 할 수 있지.
왜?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옹기종기 모여 앉은 바로 여기에 하나님이 만드시고 선택한 하나님의 보물 어디 있을까? 누굴까? 누굴까? 바로 너! 빵야 빵야! 하나님의 보물 딴딴 바로 나. 하나님의 보물 딴딴 바로 너. 하나님의 보물이에요, 우리 친구들. 재밌지? 이래야. 꼭꼭 숨어라 재밌지요? <laughs> 자, 우리 이제 기도할 거예요. 우리 이제 예쁜 손 꼭 잡고 예쁜 눈 꼭 감고 기도할 거예요. 예쁜 손 꼭 잡아 두 손을 모으고 예쁜 눈 꼭 감고 무릎을 꿇고서 하나님 아버지 이름을 부르며 기도의 소리는 하나님 앞으로. 예쁜 손 꼭 잡아 두 손을 모으고 예쁜 눈 꼭 감고 무릎을 꿇고서 하나님 아버지 이름을 부르며 기도의 소리는 하나님 앞으로. 아멘. 우리 조미순 선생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우리 예배드리는 시간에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거룩한 예배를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예뽀 친구들이 어디에 있던지 간에 지금 이 순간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린다는 것을 잊지 않고 정말 예쁜 몸과 마음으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오늘 많이 나오지는 못했습니다. 코로나가 많이 심해져서 아픈 친구들도 있고 집에 있는 친구들도 있는데 우리 예뽀 친구들은 코로나로부터 안전하게 도와주시고 예뽀 영아부 가족 모두가 건강하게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는 날이 속히 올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이제 말씀을 전하시는 우리 전도사님과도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 친구들이 말씀을 전해 들을 때 머리에 꼭꼭 새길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그 말씀을 따라서 거룩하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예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눈을 반짝 귀를 쫑긋 재미있고 신기한 하나님 말씀 친구들과 함께 모여서 성경 이야기 들어요.
이래야 눈을 반짝 쫑긋 하는 거야.
눈을 반짝 귀를 쫑긋 재미있고 신기한 하나님 말씀 친구들과 함께 모여서 성경 이야기 들어요. 친구들과 함께 모여서 성경 이야기 들어요.
오늘 말씀 제목은 노아에게 이래야 이게 왜 노아인지 알아? 친구들, 주하나, 이게 왜 노아인지 알아요? 할아버지, 할아버지 이렇게 턱수염처럼 하는 거야. 노아에게 복을 주셨어요. 어, 오늘 말씀이에요. 노아에게 복을 주셨어요. 자, 우리 같이 말씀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하나님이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창세기 구 장 일 절 말씀. 아멘. 이래야 이거 뭔지 알아요? 하나님이 만든 사람이에요. 아담과 하와. 그런데 아담과 하와가 울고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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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울고 있을까? 바로 하나님이 어, 에덴 동산에 있는 선악과 먹지 말라고 했는데 지난주에 우리 뱀, 뱀이 왔지? 뱀 또 데리고 와볼까?
뱀 데리고 올까? 이래 무서워서 울었지. <laughs> 뱀 있어. 뱀이 와서 하와야 선악과 먹어봐. 맛있어. 먹어도 괜찮아. 먹으면 똑똑해질 거야.
울어 울어?
<laughs> 어, 그래서 하나님 말씀 안 들어가지고 이래야 하와가 선악과 따먹고 아담한테도 줘서 아담도 따먹고 그래서 하나님께 죄를 지었어요. 그 이후로 이거 봐봐. 사람들의 마음에는 죄의 씨앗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이제 하나님을 찾지도 않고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하나님과 멀어지게 되었어. 그리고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서 먼 곳에 가서 살게 되었어. 자, 이렇게 봐봐. 죄의 씨앗이 마-, 사람들의 마음에 들어오자 어떻게 됐는지 알아요? 사람들이요 엄청 싸워요. 봐봐요. 이래 싸우는 게 뭔지 알아요? 이거 봐요. 싸워요. 내가 다 가질 거야. 욕심 부리면서 막 사람들이 싸우고요. 사람의 마음에 죄가 생기니까 아, 먹자 먹어. 술 먹자 술 먹어. 마구마구 술을 마셔요. 또 마음에 죄가 생기니까 이거 봐. 친구를 괴롭혀요. 다른 사람을 해치기도 해요. 이렇게 사람들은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자기 마음대로 자기 욕심대로 살기 시작했어요. 그러자 하나님이 이 세상을 보고 너무너무 마음이 아팠어. 내가 아름답게 만들어 놓은 사람들이 이렇게 죄를 짓고 이렇게 자기 마음대로 살고 더 이상 하나님을 찾지 않으니까 하나님 마음이 너무너무 아팠어. 그런데 하나님이 짜자잔 칭찬해준 사람도 있었어요. 누구냐면 이 사람은 바로 우리 아까 이거 이렇게 얘기했죠. 노아. 노아 할아버지예요. 노아 할아버지가 지금 뭐 하고 있는 걸까? 뭐 하고 있어요? 이래 기도하고 있죠. 노아 할아버지가. 어. 노아 할아버지는요 성경 말씀에 보니까 아주 아주 의로운 사람이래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래요. 어. 그래서 이렇게 노아 할아버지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노아야, 노아야, 너는 아주 큰 배를 만들어라. 이거 배 알아요? 이래 배 알아요? 배를 만들어라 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자, 그러자 어떻게 했을까? 노아 할아버지가 어떻게 했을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뚝딱뚝딱 뚝딱뚝딱 노아 할아버지 배를 만들죠. 뚝딱뚝딱 뚝딱뚝딱 노아 할아버지 배를 다 만들었죠. 잉? 노아 할아버지와 그 아들들은요 하나님 말씀대로 열심히 열심히 뚝딱뚝딱뚝딱 뚝딱뚝딱뚝딱 이렇게 배를 만들었어요. 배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보고 싶죠?
엄청나게 오랜 시간 동안 배를 만들었어요. 짜자자자. 우와! 드디어 배가 완성됐네? 그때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노아야, 이제 배를 다 만들었으니 너와 너의 가족들과 그리고 동물들을 배에 태우거라.
이래 누구를 태워줄까?
우리 이레는 무슨 동물 좋아해요?
이래 누구 좋아해요? 네, 양, 고양이, 가, 고양이 좋아해?
내가 좋아해. 고양이 좋아해? 야옹. 멍멍. 강아지 좋아해?
멍멍. 네.
자, 우리 하나님께서 이, 어, 여기 배에다가 동물들을 태우거라 말씀하셨잖아. 자, 그래서 우리 친구 이레가 오늘 뭐 친구들을 같이 하려고 저는 준비했는데요. 자, 여기 이 동물들을 이 배에다가 우리가 태워줄 거야. 자, 이레야, 사자 어때?
음.
사자. 어흥, 사자야 들어가라.
붙여줄까, 저기다가?
어흥. 자, 배에 어, 약간 높죠?
붙여줘, 이래. 여기 배 다시 배에다 붙여줄까? 배 타라고?
근데 안 내려올 것 같네. 자, 자, 사자야 들어가라. 또 코끼리야 들어가라. 뿌, 뿌. 코끼리도 배에 태워주세요.
이래 코끼리 여기 타라 그럴까?
또 누구를 태워줄까? 목이 긴 기린아, 너도 배에 타렴. 똑딱똑딱 똑딱똑딱. 노아 할아버지가 만든 커다란 배. 이래 잘하네. 얘네는 누굴까? 호랑인가? 태워주세요. 나도 배에 태워주세요. 여기 자, 또 이래가 이거 다 태워주면 돼요. 새들, 하늘에 훨훨 날아가는 새들도 태워주세요.
이래 짹짹이. 이래 짹짹이 붙여줄까? 짹짹이는 어떻게 말하네?
자, 이래 새 알지?
짹짹이 어떻게 말해? 짹짹이.
짹짹짹짹 짹짹짹짹 나도 태워주세요. 짹짹짹짹. 자, 어머, 뒤뚱뒤뚱 귀여운 펭귄도 있어요. 나도 태워주세요. 나도 태워주세요. 또 캥거루 꽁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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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태워주세요. 옳지. 걔는 누굴까? 물범인가? 물범도 탈래요. 어구, 잘하네. 염소도 매. 나도 태워주세요. 어, 여기다가 태워주세요. 여기에. <laughs> 자, 또 새. 홍학도 있네. 홍학도 태워주세요. 자, 우리 이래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자, 노아 할아버지처럼 순종해서, 자, 얘도 태워주세요. 어디 태워? 위에다. 우와, 잘했어요. 잘했어요. 박수. 우와, 이래가 오늘 많이 도와줬어요, 전도사님을.
어.
노아 할아버지가 뚝딱뚝딱 뚝딱뚝딱 만든 배에 동물 친구들이 모두 탔어요.
어, 배를 만들었어? 우리가 태워줬어? 배에?
암컷, 수컷 두 마리씩. 하솜이 왔어요.
아,
어서 오세요. 모두 모두 탔어요. 그런데 이제 배에 문이 닫힐 거야.
응,
어, 눈 나왔지?
여기 병아리.
끼 하고 문이 닫히자 하늘에서 아주 아주 큰 비가 내렸어. 어, 비가 너무 많이 왔어. 비가 너무 많이 왔어. 이래요. 이 배에 타지 않은 사람들은 모두 어떻게 됐는지 알아, 하솜아? 물속에 꼬르륵 꼬르륵, 아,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누나 물에 빠졌대.
사람들이 여기 다 물에 잠겨버렸어. 키가 큰 나무들도 아, 살려주세요. 나무들도 다 잠겨버리고 커다란 집들도 으악, 살려주세요. 물속에 다 잠겨버렸어.
네.
노아와 노아 여기 방주에 탄 동물들만 살아남아서 이거 봐봐. 배가 움직인다.
배가 움직인다.
바람이 불고 비가 너무 많이 왔어.
슝, 슝.
하솜아, 어떡해. 사람들이 다 물에 빠져 죽었대. 동물들도 집도 다 산도 다 빠져버렸대.
이게?
자, 어, 비는요 사십 일 동안이나 주룩주룩주룩주룩 주룩주룩주룩주룩 내렸어요.
음.
자, 이 배에 타지 않은 사람들은 모두 다 죽고 말았어. 그리고 사십 일이 지나고 이제 물이 점, 점점 점점 빠지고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자, 이제 배에서 나오너라. 자, 이제 노아와 노아의 가족들 그리고 동물들이, 동물들은 여기 안 보이네? 어, 하지만 동물들도 같이 내렸어요. 자, 그런데 이 노아 할아버지가 제일 먼저 배에서 내려서 뭘 한지 알아요? 뭐 했을까? 아, 배고프다 밥 먹자 그랬을까? 아, 우리 신나게 놀자 그랬을까? 이 배에서 나오자마자 가장 먼저 한 일은 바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어요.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하고 가장 먼저 예배를 드렸어요.
만져봐, 만져봐, 만져봐.
우리 이레랑 하솜이처럼 이렇게 예배를 드렸어요.
예배 드렸대.
자, 이제 마지막 그림이에요. 우리 친구들도 어, 집에서 큐티 해본 적 있어요?
나도 나도 좀 만져봐.
이렇게 집에서도 예배 드려본 적 있어요? 하솜아, 집에서 큐티 해본 적 있지? 어, 맞아. 우리 교회에 나와서 또 집에서도 하나님은 늘 우리가 예배하는 걸 기뻐하세요. 우리 노아 할아버지가 이렇게 예배 드렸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늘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런 삶을 살았으면 좋겠어요.
음,
자, 우리 어머님들, 네, 노아는 그 창세기 육 장 구 절에 당대의 의인이요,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라. 그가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노아가 정말 막 어마어마하게 의로워서가 아니라 그 뒤쪽에 나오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하나님과 동행하였기 때문에 의인이라고 완전한 자라고 불릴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우리도 역시 나의 연약함과 나의 부족함이 너무나 많이 드러나고 어, 우리 스스로가 너무나 잘 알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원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를 계속해서 의롭다고 말씀하시고 어, 우리를 완전한 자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어, 노아 시대 이 사람들처럼 술 먹고 자기 마음대로 뭐 술만 마셨겠습니까? 어쨌든 하나님을 잊고 살았던 이 사람들처럼 어, 자기의 욕심을 따라 살고 있는지, 아니면 노아처럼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너는 의로운 자야, 너는 완전한 자야 라고 하나님께 불림 받을 수 있을지, 우리 가정은 어떤 모습인지 좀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 인간이 죄와 욕심 때문에 이 세상이 다 망가졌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은 너 혼자 의로워, 너 혼자 완전해가 아니라 그 의로운 자라고 부르시는 이유는 우리를 구원하시고 또 우리가 그 이웃들을 회복시키기를 원하는, 이 세상을 회복시키기 원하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가정이, 어, 우리 가정은 어떤 가정인지, 노아의 시대에 그 방탕했던 가정인지 아니면 노아 할아버지 가정처럼 의로운 가정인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 또 어, 내가 정말 이 땅을 위해, 이 땅의 회복을 위해서 우리 가정이 애쓸 수 있는 부분은 어떤 부분이 있는지 어, 우리 가족들 함께 이야기 나누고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 하소마, 우리 기도할까 같이? 우리 기도는 하면서 기도할까? 자, 준비 시작! 기도는 하나님과 내가 만나는 거예요. 사랑하는 하나님, 하나님이 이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셨고 또 아담과 하와를 만드시고 정말 많이 기뻐하셨는데 보기에 좋다고 말씀하셨는데 어, 죄의 씨앗이 우리 안에 들어오면서 사람들은 하나님을 떠나고 자기 마음대로 자기가 주인처럼 살아갔던 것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은 그 세상을 또 멸하시고 또 심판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사는 이 세상도 지금 정말 멸망당하기에 너무나도 어, 합당한 그런 세상 같아 보입니다. 하지만 하나님, 그 땅 가운데 우리를 보내신 이유, 하나님 이 땅에 우리를 서게 하신 이유는 하나님 또 우리를 통하여서 이 땅을 회복시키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있을 것입니다. 주님, 우리를 먼저 의로운 자로, 완전한 자로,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자로 세우셨으니 하나님, 날마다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하나님 이 땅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사랑을 전하면서 살아가는 아름다운 예뽀 가족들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즐거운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아멘. 우리 기도할게요. 우리 이래 처음 해봤나요?
네.
어, 잘하네. <laughs> 네, 기도할게요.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많은 것들로 인하여서 우리가 늘 감사합니다. 주님, 그런데 우리의 입술로 때로는 불평하고 때로는 나에게 없는 것을 보았습니다. 주님, 우리의 눈을 들어 주님을 바라보고 나를 사랑하시는 그 주님의 은혜 가운데 늘 감사하면서 살아가는 우리 예뻐 가족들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또 코로나가 너무 심해서 교회에 오는 것이 어려운 우리 어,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빨리 정말 안정되어지고 하나님 우리 친구들 정말 안전하게 다시 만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안녕. 이리 오세요. 말씀과
선생님 해야지. 선생님 해야겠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 아, 잘했어요. 뭘 만들어서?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엄마 조금 있으면 문 닫아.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알겠어, 이거 하고 기다려. 너 떠들면 안 돼.
이거 벌써 그거 끝났거든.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 안녕, 우리 친구들.
아, 잘했다.
어, 영, 우리 어, 오늘 많이 못 왔는데 우리 친구들 안전하게 정말 건강한 모습으로 빨리 만나고 싶어요. 우리 같이 열심히 기도해요. 그리고 일월, 이월 말씀 영상, 말씀 영상 꼭 보내주세요. 말 못하는 친구들 이렇게 같이 손동작으로 따라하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네, 우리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칠게요.
이게 뭐야?
이거 이따가 줄게. 잠깐만 지금. 이따 예배 시간. 주기도문.
그럼 아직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